이것은 노르웨이 신화의 이야기이다. 열두 명의 신들이 그들의 천국에 건설된 신전인 발할라에서 저녁 만찬을 즐기고 있었다. 그 자리에 로키라고 하는 초대받지 않은 열세 번째 신이 도착했다. 장난을 좋아하는 로키는 어둠의 신. 로키를 몰아내기 위해서 신들끼리 다툼이 벌어지게 되었고, 로키는 호더로 하여금 화살을 기쁨의 신 발더에게 쏘도록 일을 꾸민다. 결국 발더는 죽고 세상이 어둠에 덮였다는 것이 신화의 내용이다.
여기까지가 제가 조사한 로키와 관련된 신화입니다. 아마도 로키와 관련된 숫자는 십삼인 것 같아요. 초대받지 않은 열세 번째의 신 로키. 어때요? 아다리가 딱딱 맞아 떨어지지 않나요?
네, 조사 잘하셨네요.
혹시 두 분이 알아본 다른 정보는 없나요?
요즘 제가 좀 바빠서 아무것도 없습니다.
저도 없네요. 죄송합니다. 하하하.
역시 자기 몸뚱아리 아니라고 너무들 하시는구만.
이럴 시간이 없어요. 헤드님 빨리 출발하시죠. 하드코어 십삼 단 클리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런데 하드코어는 다섯 명이서 해야 하잖아요. 남은 두 자리는 어떻게 채우죠?
제가 미리 은희님과 유키님 부부를 섭외해놨습니다.
역시 헤드님 믿고 있었습니다. 바로 십삼 단 출발하나요?
아니요, 저희 경험이 없으니까 십 단으로 먼저 연습해보시죠. 다들 준비하시고 삼십 분 후에 마트록 수리점 앞으로 모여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헤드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은희님도 잘 지내셨죠? 유키님은 옆에 계신가요?
네, 오빠는 옆에 있습니다. 같이 듣고 있어요. 그런데 저희가 모바일이고 하드코어도 처음인데 괜찮을까요?
괜찮아요. 저희도 다 초보라서 괜히 잘하는 사람 데리고 가면 버스 탔다고 로키가 말 바꿀 것 같아서요. 본게임 전에 십 단으로 연습 준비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출발해보죠.
이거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요?
그러게요. 십 단인데 파던보다 경험치도 좋은 것 같고 은근 개꿀인데요.
막상 해보니까 별거 없네요. 십 단이나 십삼 단이나 그게 그거 아닐까요?
괜히 쫄았네요. 앞으로 static이나 파던 말고 하드코어 가야겠는데요?
가볍게 static 돈다는 생각으로 설렁설렁하면 클리어 되겠네요.
가볍게 돌다 보니 벌써 보스 앞이네요. 바로 시작할게요.
이거 십 단이 이렇게 쉬우면 바로 십삼 단 가도 되겠는데요.
오늘 헤드님 몸 찾아버리시죠. 이거 너무 쉽네.
저희 혹시 재능충 아닐까요?
앞으로 파던이나 스태틱 말고 하드코어 고단 땡땡이 가도 되겠네요.
그러게요. 괜히 쫄았네. 하드코어 별거 없네요.
아주 좋아요. 이거 끝나고 바로 십삼 단 지도 사올게요. 달리시죠. 이런 시발 십 단 지도보다 십일 단 지도가 더 싸네. 창조손해인 거. 시장에서 죽은 자에게 하는 설교 맵을 검색해봤는데 십삼 단은 없고 십이 단이랑 십사 단 있네요. 둘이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요.
십사 단 도전해서 빠르게 클리어하고 맵 팔아서 돈 좀 벌고 십삼 단으로 가시는 건 어때요?
그래요. 십 단이나 십사 단이나 그게 그거겠지. 바로 출발합시다. 음식들 드시고 몸 몰아볼게요. 어라, 이거 한 대 한 대가 왜 이렇게 아파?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?
힐하는 것도 너무 빡세네요.
피통이 출렁출렁 요동을 치시네요.
읍, 저랑 오빠는 죽었습니다. 죄송합니다, 헤드님. 하드코어를 너무 쉽게 생각했나봐요. 저희 사고 친 거 아닐까요?
이거 다음 지도 보상은커녕 클리어도 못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아직 초반이니까 빡세게 해서 클리어 도전해보시죠.
다른 분들 스킬을 맞으시면 안 됩니다. 헤드님 힐 드리는 것도 벅차서 다른 분들 힐을 못 드려요.
이거 참 궁수 화살 맞으면 도트댐으로 그냥 죽어버리네요.
헤드님 그냥 푹찍하고 터져버리셨네.
와, 이거 사고인데요. 저희 지금 몇 번을 죽은 거죠?
몇 번 죽었는지 파악도 안 돼요. 조만간 장비에 노랑불 들어오겠습니다.
저는 이미 노란불 들어왔어요. 흑흑.
막상 직접 해보니 헤드님 몸 찾기는 글러먹은 것 같은데요.
아나. 시발. 이건 못 깨겠네요. 공략이라도 보고 올걸 그랬네요. 후, 저도 장비에 노랑불 들어왔어요. 이건 도저히 못 깨겠네요. 알비온 하면서 처음으로 병 느꼈어요.
저희가 하드코어를 너무 쉽게 생각했나봐요.
십 단이랑은 차원이 다르네요.
오늘은 포기하고 숙작 좀 하고 공략 좀 보고 조만간 다시 도전하시죠. 수리비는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.
하드코어 지도값이랑 수리비 드리고 나니까 약 팔 밀 정도 적자네요.
적자 메꾸러 블랙존에 산적질하러 가시죠.
아주 좋습니다. 스트레스도 좀 풀어야겠어요.
적자에 눈이 돌아버린 헤드는 사람만 보면 쫓아가서 물어버렸고, 이날 헤드와 다이뷰 록은 블랙존에서 길가던 고라니 약 스무 마리 이상을 사냥해버렸다.
오랜만에 블랙존에서 산적질 하니까 너무 즐겁네요.
하드코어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싹 날아갑니다.
이제 적자도 어느 정도 복구했고 하드코어 도전은 어떻게 준비할까요?
저희가 승리에 취해서 너무 만만하게 보고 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공략도 좀 알아보고 숙작도 더 해야겠어요.
그러면 앞으로 일주일 후에 다시 모여서 재도전하시죠.
오늘은 여기까지. 과연 헤드는 하드코어 십삼 단 클리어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백구십육 명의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